잠들어 있는 국가의 국왕이 새벽에 갑작스레 깨어나게 되는 상황을 상상해 보실까요? 평화로운 중립국이었던 노르웨이의 하콘 7세는 1940년 4월 9일 새벽 1시 반경에 보좌관에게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폐하, 우리나라가 전쟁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라는 말에 왕은 즉시 되물었죠. 도대체 어느 나라와 말입니까? 라고 묻는 국왕의 목소리에는 당황스러움이 가득했을 겁니다. 이때부터 북유럽의 평화로운 일상이 완전히 뒤바뀌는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사실 이런 기습 침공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여러 나라들의 복잡한 계산이 얽혀 있었습니다. 영국은 지난주부터 노르웨이 연안 바다에 기뢰를 설치하려는 작업을 진행했으며 동시에 캅카스 지역을 공격해서 소련의 석유 공급로를 차단하려는 야심찬 계획도 세워두고 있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독일도 정확히 같은 시기에 노르웨이 침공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두 강대국이 서로 모른 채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던 셈이죠. 독일의 침공 함대는 4월 7일에 이미 노르웨이를 향해 출발한 상태였습니다. 독일 선박들이 항구에서 출발한다는 정보가 영국 해군 본부에 전달되었지만 그들은 이 보고서를 신뢰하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것은 덴마크 정보기관으로부터 구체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받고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덴마크가 곧 점령당할 것이며 독일 부대가 4월 8일에 나르비크에 도착할 예정이라는 매우 상세한 첩보였죠. 하지만 영국 측에서는 이런 보고서들은 의심스럽고 누군가 과도하게 당황하고 있는 것 같다고 결론 내렸던 겁니다. 이런 판단 착오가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는 곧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노르웨이 해군 당국 역시 독일군에 관한 정보를 받았지만 오슬로에 있던 독일 해군 무관에게 직접 문의했을 때 그는 완전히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독일 해안 방어를 위한 통상적인 순찰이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던 거죠. 이런 식으로 노르웨이 해군성과 정부는 4월 8일 저녁까지도 침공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만은 달랐어요. 노르웨이 참모총장인 하틀레달 대령이었습니다. 이 대령은 4월 5일부터 계속해서 동원령을 내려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지만 정부로부터 제대로 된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의 경고를 듣고 미리 대비했다면 역사는 달라졌을지도 모르죠. 당시 노르웨이군의 실상을 살펴보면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었어요. 서류상으로는 6개 사단 편제에 5만 6천 명의 병력을 동원할 수 있었고 민병대까지 포함하면 10만 명에 달하는 규모였죠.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숫자만큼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실탄 사격 훈련조차 제대로 하지 않고 있었어요. 탱크, 대전차 무기, 현대식 항공기 모든 면에서 심각한 부족 상태였고 보유하고 있던 무기들마저 구식이었습니다. 중립국이라는 이유로 군사력 강화에 소홀했던 결과가 이런 참담한 현실로 나타난 거죠.
노르웨이 총사령관 크리스티안 라케 장군의 대응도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그는 일부 부대에만 동원령을 내렸을 뿐만 아니라 동원 통지서를 우편으로 보내는 한가한 방식을 택했거든요. 급박한 상황에서 우편으로 동원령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현실 감각이 부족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반면 독일군은 영국 순찰대를 지나가면서 50% 손실률도 허용 가능한 수준으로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독일 잠수함 함대의 상당 부분이 작전에 투입되었지만 어뢰 결함 문제 때문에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독일의 전쟁 준비는 노르웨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철저했습니다. 독일의 초기 공격에는 총 3개 사단이 참여했고 추가로 3개 사단이 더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제3산악사단만이 독일 최고사령부에서 고품질 부대로 인정받고 있었죠. 수송기 500대, 폭격기 300대, 전투기 100대가 작전에 투입되었는데 핵심은 노르웨이와 덴마크의 공항을 신속하게 점령하는 것이었습니다. 공중 우세를 확보한 후 지상군을 신속하게 수송하는 것이 독일의 기본 전략이었거든요. 4월 8일에는 영국 구축함 글로우원이 트론헤임 피오르드에서 독일 함대 일부와 조우했어요. 글로우웜은 독일 중순양함 히퍼에게 충각 공격을 감행했지만 결국 화염에 휩싸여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이 전투에서 글로우웜 승무원들의 용감한 저항은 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었죠. 영국 해군에 복무 중이던 폴란드 잠수함 오르젤은 스카게라크 해협에서 독일 수송선 리우데자네이루를 격침시켰고 많은 독일 병사들이 노르웨이 어부들에게 구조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독일의 침공 계획이 일부 노출되었지만 이미 너무 늦은 상황이었어요. 이런 사건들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노르웨이 당국은 저녁이 되어서야 해안 경비대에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다고 통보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대응이 얼마나 큰 문제였는지는 다음날 아침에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영국군은 바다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독일군의 돌파를 막을 수 없었어요. 로시스의 영국 프랑스 연합군은 상륙작전을 위해 준비 중이었고 독일군보다 먼저 문제없이 상륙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본국으로 철수 명령을 받았습니다. 만약 이들이 계획대로 상륙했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4월 9일 카우피시 장군 휘하의 두 개 사단이 덴마크를 침공했고 덴마크는 하루 만에 항복했습니다. 육로 이동에 6시간도 걸리지 않는 짧은 전투였지만 덴마크군 49명과 독일군 20명이 목숨을 잃었죠. 덴마크의 빠른 항복은 독일에게 큰 도움이 되었는데 노르웨이 침공의 발판을 마련해준 셈이었거든요. 노르웨이 상륙작전에서는 오슬로에서 독일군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어요.
중순양함 블리허가 오슬로 피오르드로 향하는 선두 함대에서 수천 명의 병사와 대부분의 참모진을 태운 채 침몰했습니다. 이 침몰 사건은 독일 침공작전에서 가장 큰 손실 중 하나였고 오슬로 점령이 예정보다 늦어지는 원인이 되었어요. 오슬로 피오르드를 항해에 개방하는 데 하루 종일 걸렸죠. 포르네부 공항에서는 독일 계획이 사실상 두 사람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베르너 한센 대령과 보병대대를 이끄는 리하르트 바그너 대위였는데 이들이 공항을 확보해야 낙하산 부대가 점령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낙하산 중대는 안개 때문에 임무를 포기하고 돌아갔습니다. 헤르만 괴링은 낙하산병들이 포르네부에 도달하지 못하면 나머지 임무를 취소하라고 명령했고 가이슬러 장군도 바그너에게 그렇게 지시했어요. 하지만 바그너는 이 명령을 무시하고 수송기로 포르네부에 착륙했습니다. 이런 개인의 용기 있는 판단이 때로는 전쟁의 흐름을 바꾸기도 하죠. 한센은 착륙에 성공한 뒤 이동식 기관총을 사용해서 수비군을 물리쳤어요. 스타방에르 공항도 점령했지만 대부분의 항공 보급품은 노르웨이 구축함에 의해 격침당했습니다. 베르겐과 트론헤임 상륙은 원래 계획에 더 가까웠지만 크리스티안산드에는 안개가 피오르드 입구를 가려서 어뢰정의 진입을 막았어요. 해안 요새에서의 정확한 사격이 상륙을 위험하게 만들었죠. 흥미로운 일화가 하나 있는데 순양함 칼스루에의 리브 함장이 노르웨이에 사격 중단을 요구하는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프랑스와 영국을 향해 사격하고 있다며 거짓 메시지를 보낸 거죠. 노르웨이군은 안개 속에서 정체를 구별할 수 없었고 프랑스 국기를 인정해서 통과시켜줬다는 겁니다. 이런 속임수까지 동원해서 독일은 노르웨이의 저항을 무력화시키려 했어요. 나르비크에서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질 뻔했지만 악천후와 운이 겹쳐서 독일군이 영국 순찰대를 피해 피오르드에 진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독일군은 여러 상륙 지점에서 많은 성과를 거두었어요. 특히 스타방에르 공항 점령은 큰 성공이었는데 독일 공군이 이미 영국의 활동을 제한하기 시작했거든요. 4월 9일에 악천후는 독일군에게 정말 도움이 되었고 영국 해상 순찰대는 해안 근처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날 영국 전투순양함 르나운과 독일의 그나이제나우 샤른호르스트 사이에 대규모 해상 충돌이 벌어졌어요. 처음에는 그나이제나우와 르나운이 서로를 공격했는데 그나이제나우가 주포를 잃고 여러 명이 사망하면서 전투에서 이탈하려고 했습니다. 샤른호르스트도 공격을 받았지만 더 빠른 속도 덕분에 두 독일 함선 모두 르나운에서 철수할 수 있었어요.
베르겐에서 출격한 독일 폭격기 편대는 구축함 한 척을 침몰시키고 전함 한 척과 순양함 두 척의 손상을 입혔습니다. 독일 공군의 정밀 폭격은 이후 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4월 9일이 끝날 무렵 모든 주요 노르웨이 항구가 독일의 손에 떨어졌어요. 문제는 노르웨이의 저항이 처음부터 큰 타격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대도시들이 독일의 손에 넘어가면서 동원센터에 있던 무기고를 잃었거든요. 또한 4월 9일에는 프랑스의 폴 레이노 총리가 외무장관 에두아르 달라디에와 함께 런던으로 날아가서 최고연합전쟁위원회에서 노르웨이의 강력한 병력을 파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결정도 이미 너무 늦었다는 것이 곧 명확해졌어요. 4월 10일에는 제1차 나르비크 전투가 벌어졌어요. 영국의 워버튼 리 대위와 구축함 5척이 나르비크 피오르드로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독일 구축함 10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양측 모두 2척씩 잃었고 워버튼 리 대위도 전사했죠. 또 다른 영국 함선도 심각한 손상을 입었고 독일 함선 2척과 경함정 2척도 크게 파손되었습니다. 이날 영국 해군 항공기는 급강하 폭격으로 베르겐 항구에 정박 중인 순양함 쾨니히스베르크를 격침시켰는데 이는 이런 방식의 공격으로 대형 군함이 침몰한 최초의 사례였어요. 이 성공은 앞으로 항공기가 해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지 보여주는 전조였습니다. 하지만 곧 이런 성공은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영국이 본국 함대의 항공모함을 단 한 척밖에 보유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독일이 점령한 영토를 어떻게 관리할 계획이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비드쿤 키슬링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노르웨이판 나치당인 국민연합당의 당수였지만 선거에서 3% 이상 득표한 적도 없고 노르웨이 의회의 의석 하나도 확보하지 못한 인물이었어요. 4월 9일에 키슬링은 라디오를 통해 자신이 새 정부를 출범시키고 총리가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히틀러는 실제로 키슬링 정부를 인정했고 많은 사람들은 꼭두각시 정부 수립이 처음부터 독일의 계획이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키슬링의 쿠데타는 그때 가서야 결정된 것이었고 독일 외무부에서 선호하는 방안도 아니었습니다. 쿠르트 브로이어 독일 대사는 엘베룸으로 가서 합법 정부와 만나 하콘 국왕이 공식적으로 키슬링을 새 정부 수반으로 임명해달라고 요구했어요. 하콘 국왕은 이를 거부하며 키슬링 정부를 임명하느니 차라리 퇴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도 국왕을 지지했기 때문에 키슬링은 아무런 지지를 받지 못했고 독일에게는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죠. 그래서 침공 첫 주가 끝나기도 전에 독일은 키슬링 정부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독립적인 관리위원회 설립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노르웨이는 완전히 독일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었고 긴 저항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